가평군 새마을회와 가평군 자원봉사센터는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천십구 사랑의 김장 대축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랑의 김장김치 축제는 가평군 새마을 남녀 지도자, 다문화 가족, 군장병, 자원봉사자 등 사백팔십여 명이 참여해 월동 준비가 어려운 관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김장 담궈드리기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추운 날씨에도 정성스럽게 배추 삼천오백 포기를 김장했는데요. 이날 담근 김치는 관내 독거노인과 차상위 계층, 복지시설 등에 전달될 계획입니다. 김금순 자원봉사센터장은 어려운 형편에 겨울나기가 막막한 소외된 이웃들에게 작게나마 사랑의 손길을 전달할 수 있어 기쁘고 김장김치와 함께 봉사자들의 따뜻함까지도 전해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손들이 사랑의 김장 담가드리기에 동참했는데요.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김장을 통해 관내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나기를 바랍니다.